줘야 되고 훨씬 더 엣지를 더 써야 되면서 동시에 또 라인까지 생각해야 되는데, 저는 사실 네.
예.
그런데 굉장히 중독성이 심해서 이거 계속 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올 시즌 안 했는데,
그렇죠. 이게 게이트가 꼭 좋은 게 아닙니다. 이게 중독성이 심해가지고, 마약도 이게 뭐 어떻게 뭐 짜릿하다 그러지만 그 중독성이 있어서 좀 그렇잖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아까 저 게이트 2시간, 두 시즌을 타셨다니까 내가 하는 말인데, 제가 뭐 3, 4년 전부터 그 인터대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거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
예.
우리 인터대회에 게이트가 들어갈 때 그 초창기에 인터를 굉장히 잘 타는, 예, 정말 잘 타는 사람들도 게이트 종목에서 딱 시작하니까 전부 스키가 벗겨지고,
네. 네. 아.
예, 그 바인딩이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 자기가 10으로 놓고 탔다.
네네. 네.
근데 평생 타도 벗겨진 일이 없었는데 게이트는 뭐 첫 기문 두 기문에서 이게 벗겨집니다. 그 정도로 자기도 모르게 강한 힘을 쓰지 않으면 뭐 통과가 안 되니까.
안 되죠.
예. 그래서 그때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고, 바인딩을 좀 조이고 타라. 강설에서는 특히. 지금 계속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까?
네, 지금 일단, 네, 지금은 녹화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네. 지금 저는 아침 9시부터, 네, 지금까지 화장실 3번 가고 계속 이 자리에 있습니다.
아, 이거 다음부터는 뭐 여기 오강을 하나 갖다 놓든지 뭐.
예. <laughs> 보일러를 하나, 가스 보일러, 저 기름 보일러를 하나 떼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제가 아까 그 코스 저 세팅할 때 잠깐 정상에 올라갔었는데, 예, 정상은 여기보다 훨씬 더 추워요.
네.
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3도에, 예, 풍속 초속 3m.
아. 네. 영하 3도입니까? 아. 네.
예, 정상 부분은 조금 바람이 더 세고, 예, 예.
네.
정상은 또 온도가 한 뭐 1, 2도 낮습니다, 지금.
아.
뭐, 우리 중계하기에는 뭐 조건이 좀 살벌하지만 경기하기에는 뭐 최적의 조건.
네. 예.
예, 뭐 추워야 됩니다, 일단. 예, 레이싱은.
그렇죠. 네.
예.
선수들이 몸이 좀 이렇게 굳지 않도록, 예, 예, 계속 움직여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예. 예, 예, 뭐 경험 있는 선수들은 충분히 자기들이 알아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, 아마. 예.
작년에 그 웰리에서 있었던 그 한국 오픈 레이싱, 그 영하 16도의 그 강추위에서 했었죠.
네. 그랬죠. 예, 예.
그때 강준 선수가 우승하지 않았습니까?
네. 뭐 제가 가리키는 그 멀대같이 생긴 애가 뭐 우승을 했습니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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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친구가 뭐 군대 갔다 와서 첫 시합이었는데 공백 기간 3년 있었는데 어떻게 뭐 열심히 해가지고, 예, 예.
아, 지금 뭐,
근데 그 친구가 올해 한국 오픈이 있는 줄 알고 또 열심히 훈련을 했어요.
네.
근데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한국 오픈이 취소되는 바람에 뭐 실망이 컸죠.
예, 예. 예. 아, 아.
예, 그래서 이 카브 대회도 이게 뭐 게이트가 있기 때문에, 예, 이런 대회전, 올 시즌 이게 첫 경기거든요. 대회전으로 봤을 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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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그래서 그 친구도 지금 많은 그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국대 선수들 김민성, 은희원, 뭐 이런 선수 출신 은희원이는 이런 선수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3위 입상이 가능할지, 예, 아마추어로서 3위 입상만 하면은 아주 뭐 대성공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네. 예, 최강원 선수들, 네. 네네.
예.
근데 지금 인터스키 쪽에서는 지금 강정선 선수가 점수가 좀 이렇게 그 게이트보다는 좀 덜 나왔습니다.
아유 뭐 <laughs> 그 많이 그건 뭐 실력이 그거니까.
그거는 어떻게 보십니까? 어떻게 보십니까?
그건 뭐 본인 실력이 잘 타면 잘 나오는 거고 못하는 건데, 첫 종목 규제 쇼턴에서는 제 생각보다 뭐 실력대로 나왔는데, 강윤재 선수 본인은 자기가 그 뭡니까 종합 8강이라 그러나 이거?
예. 괜찮아. 예, 예. 네, 종합 8강이라고 합니다.
예, 내려오면서 뭐 이것저것 섞어서 짬뽕으로 타는, 예, 그 종목도 재밌는 종목인데 그 종목이 자신이 있었어요.
예. 예. 네네.
사실은 이 친구가 자기는 내가 타는 거 봐도 그렇고, 근데 거기 규제 쇼턴에서는 플러스 2점을 받았다 그러고,
아, 예, 예. 네네네. 예. 종합 마이너스 1점 받았죠?
종합 8강에서 마이너스 1점을 받았답니다. 예, 그래서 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도대체 내려와서 그런데 저보고 그러길래 야, 이 자식아 내가 어떻게 하느냐, 내가 심판한테 가서 물어봐야지.
네. 네. 예. <laughs> 네.
그래서 뭐 지금 입이 대빨 나왔는데 못하는 놈들이 꼭 입이 대빨이 나오는 거예요, 사실은.
예. 예. 사실 또 그 결과에 또 이제
예. 예.
도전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, 예.
아, 예. 아, 좀 멀때같이 생기네. 저 내려오네요, 지금 강윤재.
아, 바로 내려오고 있네요.
지 얘기하니까 또 내려오네. 애가 너무 키가 크고 말라가지고 인터에 맞질 않아요, 쟤는 사실. 예, 인터 타는 친구들은 한 1m 70 이내 이런 친구들이 멋있죠. 그 약점이 안 보이고.
네, 네. 예, 예, 그렇죠.
그 일본 유명한 데몬들 다 조그매요, 그래서.
그런 것 같네요, 보니까.
예, 예, 그렇고.
예.
우리나라의 키 큰 데몬으로서는 김영기 데몬이 거의 뭐 여태까지 유일했고, 그러니까 굉장히 그 악조건을 띄고 그 친구도 좋은 성적을 낸 겁니다.
그렇죠. 예.
굉장히 그 인터에서는 키 크면 불리한 거거든요, 이게.
예, 그렇죠. 예, 그럼요. 네.
근데 아주 잘 타면은 아주 시원해 보일 수 있죠.
네네.
그렇게 되기까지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필요하고. 그럼 지금 현재 우리나라 데몬 중에서는 고태원 데몬이라고 있는데 이 친구가 키가 한 80대요.
예, 있습니다. 네. 아, 아, 진짜 잘 타자는 얘기네요.
근데도 이 친구가 잘 타 보인다고. 그거는 진짜 잘 탄다는 얘기예요, 이게. 예.
그렇죠. 네.
앞으로 제가 봤을 때 그 황인혁, 고태원 이런 친구들이 아마 두각을 나타낼 겁니다, 분명히. 예.
네.
제가 거의 얘기하면은 거의 그렇게 되는데, 예.
네. 지금 뭐 황인혁 데몬은 올해 이제 21살인가요? 올해 21살이죠?
예, 한 살입니다. 예, 예.
네. 어마어마한 skiing을 보여주고 있네요. 네.
어저께 오후에 이 친구가 링게를 맞았어요. 또 아파가지고 감기 몸살기가 있어가지고.
아, 네.
그래갖고 황인혁이 아버님들 조금 만났는데 아버지는 또 뭐 부모들은 다 그렇잖아요. 무리하지 말고 기권해라.
네. 네.
그렇게 아파서 뭐 타겠느냐. 근데 또 뭐 황인혁이 이 친구가 또 뭐 들이대는 정신이 무지하게 강하다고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뭐 일단 죽더라도 난 눈에서 죽겠다.
네.
예.
아,
그 뭐 그래서 하여튼 뭐 열심히 했는데 또 이게 죽기 살기로 들이대면 또 잘 되는 거거든요, 이게 원래.
예. 네, 그렇죠.
예.
네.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
예, 예.
네.
이순신 장군께서 뭐 한 얘기 아닌가요, 이게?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자, 지금 많은 선수들이 지금, 네, 연습, 예, 게이트 옆에 있는 연습 슬로프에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.
예, 예.
네.
바람만 안 불면 정말 좋은 날씨인데 <laughs> 바람이 불어서 와, 머리가 다 아플 정도로.
예, 예.
네. 자, 이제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자, 렌즈를 바꿔서. 네.